전설을 일단은 네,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뭐 금액으로는 뭐 일단은 뭐 계정 두 개 가지고 일단은 뭐 5억 5천원 넘은 것 같네요. 오늘 마무리 합시다. 자, 음악을 슬슬 틀면서 패키지에서 한 장만 주라, 한 장만. 아, 하나만. 어? 인형이야, 인형이야. 이야! 사다리! 거추 야씨발 대박아! 이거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컬렉션이 야, 힘 300만원에 PVP 근거리 명중이 일단은 150만원씩 300만원, 이렇게 600만원. 야, 씨. 야, 컬렉 봐. PVP 근거리 데미지 2, 400만원. PVP 근거리 명중 2, 400만원. 기분 좋아졌어. 500만원. 우리들의 추억 600만원. 2,500만원입니다. 2,500만원. 벌써 돈 1,500만원 이득 봤습니다. 벌써 오늘 일단은 전설까지 뽑으면은 거의 5천만원 버는 거죠. 그래도 이왕 한 김에 그래도 오! 제발 만질까 말까 만질까. 너무 주물렀다고요? 너는 안 주물르냐? 너는 손 안 써? 입만 쓰나 보네. 아, 또 7시에 점호 있지. 예! 아이씨! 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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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모릅니다. 몰라요. 누런 이빨. 알아요. 점호 가야지 그래도. 오! 아우! 아, 오늘 짜증내지 말자. 짜증내지 말고 욕하지 말고. 자! 아, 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아니, 150에 한 장씩 안 나오나? 확률이 왜? 자!
아씨. 아니, 준다면서요. 돈 쓰면 잘 나온다면서요. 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자, 눈썹 다 패치했지? 나올 거야. 웃으면서. 좀 나와주라 좀. 아. 자! 쌍이다, 쌍이야. 쌍이야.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어. 그렇지! 가져갑니다! 이제 시작이다. 맥 뚫렸다. 만만이의 전설 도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아툰 꼭 가져갑니다! 아, 까비. 아, 아쉽다. 자! <laughs> 기분 좋아요. 기분 좋습니다. 그렇지! 두 마리 좋아해. 좋다 지금. 패턴 탔다. 와, 7만 다이아 두 마리. 자! 오늘 느낌이 너무 좋죠? 거의 성공했죠? 자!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아이, 10만에 2만. 감사할 거 없어. 왜? 당연히 게임사에 275만원 내고 두 마리 가져오는 거야. 그거 딱 맞는 거거든요. 275만원이 무슨 뭐 개이름이냐고. 한 달 족배기 까가지고 벌 수 있을까 말까 한 돈인데. 그래도 뭐 적당히란 게 있어야겠죠? 자! 아, 감스트로드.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나는 좋다고 봅니다. 4만 달 남길게요. 대박이 아깝 남기겠습니다. 예? 36만 다이아 쓸게요. 나왔다. 아, 진짜 안 벌리네. 아니, 왜 그래 대체? 와! 아니야, 나올 거야. 자! 오늘 마무리하자. 아, 진짜 돈 그만 쓰고 싶다. 으이? 그렇지! 고맙습니다. 아크나이트! 이거죠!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컬렉 좋아, 컬렉 좋아. 컬렉이 근거리 명중 올라갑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200만원짜리 컬렉션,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 요게 또 300만원짜리, 그래서 총 500만원짜리.
이는TN 후왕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덕후야, 고맙다.
오늘 쓴 거 1100만원이니까 절반은 건졌죠. 만족합니다. 그리고 커치 인형까지 해서 아까 일단 오늘 최소한 손해는 안 봤어요. 오늘 왠지 마무리 되겠는데요? 아니, 하나만 나와도 되는데? 컬렉 포함 5마리 나와야 되는데? 와, 10만 다이아에 2마리 뽑아야 되는데. 아이, 나올 거야. 나와 봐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다같이 보주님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일단 지금 4마리죠? 하나는 컬렉션. 한 번 누르는데 얼만가요? 저희 리니지 유저들은 한 번 클릭에 돈으로 환산하지 않습니다. 한 번 클릭에 추억을 뒤집는 겁니다. 묻지 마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자! 추억이 또 쌓여갑니다. 이쁘지? 우리 애기, 우리 애기 baby, baby, baby. 그렇지! 결국에는 가자! 어서오세요! 은기사단장 우리 하구드! 합성을 해보죠, 일단은. 자, 고구입니다, 고구. 3, 2, 12개 좋습니다. 갑니다. 일단은 영웅이 5마리가 있네요. 야, 14개 중에 3마리 안 나올까? 3마리. 3, 2, 1. 가자! 개새끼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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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같이 부활. 개같이 부활. 그렇지, 일단은. 한 장이냐? 진데스 라이트 감스트 스웨디시. 아, 설마. 아, 설마. 아니. 아, 염. 좋아, 좋아. 14마리 중에 하나인데 3장에서 한 장 나올 가능성이. 야, 가장 달콤한 승리 역전승!
좋아요. 좋아요. 한번. 자, 재물. 안 봐요, 결과. 뭐야! 이러면은 총 7마리란 말이에요. 자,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여러분들? 나오겠냐고요? 나옵니다. 배 아프도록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13%. 높죠? 리니지W에 쓴 금액 총 5억 5천 돌파했습니다. 그만 좀 쓰고 싶네요. 신상 변신 하나만 주시면 정말 영원히 하겠습니다. NC 영원히 빨겠습니다. 욕 안 하겠습니다. 아투르! 3, 2, 1. 자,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싸우라! 용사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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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고 씨발. 어림없나요? 마일리지 없어요. 가자 그냥. 아이씨. 바로 하겠습니다. 뜸들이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보입니까? 느껴지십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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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또! 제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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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네요. 오늘도 1100만원 땅바닥에 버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만 쓸까? 지친다 지쳐. 아. 1100만원 했는데 안 나와 오늘.
아이, 내가 없어야지 뜬다 그래서 그거 올라왔더니만은.
이제 안 하려고.
아니, 뭐 더 하고 싶어서 전화한 거 아니야? 전화한 거 보니까.
아니야, 아니, 그만하자. 아.
아, 머리 아팠는데 머리가 더 아파졌어. 아.
지친다 지쳐. 아. 여러분들 그냥 돈 그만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리니지 그냥 안 쓰고 하겠습니다 이제는.